안녕하세요. 여의도에서 신속하고 정확하게 돈이 되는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여의도 정보맨 여정입니다. 자, 이번에 정부가 소상공인 정책자금 직접대출 받으신 분들 있죠? 이분들 삼 차 만기 연장 공고했습니다. 무슨 얘기예요? 그동안 직접대출 받았던 분들 이 차 만기 연장까지 됐었죠? 이번에 이제 삼 차 만기 연장까지 발표를 했고요. 얼마 전에 제가 어, 직접대출이 아니라 대리대출에 대한 삼 차 만기 연장을 전해드렸었죠. 이번에는 정부가 직접대출까지도, 예, 직접대출도 삼 차 만기 연장 공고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꼭 보셔야 되겠고, 또한 보실 분들이 어, 나는 이제는 좀 은행 대출이 아니라 이렇게 그 나라에서 해주는 직접 대출이라든지 아니면 보증서를 받고 하는 뭐 대리 대출이라든지 이런 게 좀 궁금해, 공부를 좀 해야 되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도 꼭 보세요. 미리미리 봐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직접대출 삼 차 만기 연장 안내 어떤 내용이 있는지 어떤 조건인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갑니다. 자, 소상공인 정책자금 사이트에 오셔야 됩니다. 소상공인 정책자금 사이트에 이렇게 오셔야 돼요. 근데 여기에 어떻게 온다 그랬죠? 그렇죠. 네이버에서 소자공 검색하시고 소자공 카페에 오시면은 메인에 이렇게 있습니다. 메인에 소상공인 정책자금이라고 있죠. 이거 왜 만들었다고 했죠? 하도 이상한 사이트로 많이들 가시니까 안타까워서, 예, 피싱 이런 데 당하지 마시라고 그냥 클릭하면 바로 와요. 소상공인 정책자금 사이트로 넘어올 거고, 여기에 이게 이렇게 소상공인 코로나 삼 차 만기 연장 지원 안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직접대출 코로나 삼 차 만기 연장 안내, 그래서 쭉 나오는데요. 우리 공문 보고 올게요. 예, 요거도 좋지만은 우리가 공문을 보고, 어, 정확하게, 어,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소상공인 정책자금 직접대출 삼 차 만, 만기 연장 안내 나오죠. 자, 지원 개요. 이거 왜 삼 차 만기까지 하죠? 그쵸. 어렵잖아요. 삼고현상 등으로 어렵다 이거죠. 그래서 주요 내용은요, 소상공인 정책자금 코로나십구 이 차 만기 연장을 지원받고, 그죠? 음, 직접대출도 똑같은 조건입니다. 대리대출도 이 차 만기 연장 받으신 분들 한해서 또 들어갔었는데, 직접대출도 이 차 만기 연장을 지원받고 이십오 년 구월 삼십일까지 원금 상환이 필요한 직접대출입니다. 그래서 직접대출 받으신 분들 꼭 보셔야 되겠죠. 세금체납, 신용정보등록, 금융기관 연체. 금융기관 연체는 신청일 기준으로 연체를 해소한 경우는 지원이 가능합니다. 암튼간에 금융기관 연체 중이거나 휴폐업이거나 뭐 사고기업 이런 것들은 지원에서 제외된다는 거 뭐 당연한 얘기겠고요. 자, 방식 가보겠습니다. 뭐 추가 약정 후 첫 도래하는 원금 상환 예정분부터 만기를 연장한다 라고 되어 있고요. 그만큼 뭐 거치기간 이자만 납부하는 거겠죠. 그래서 뭐 만기를 연장한다고 해서 원금 유예지 이게 이자를 안 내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거치기간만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자를 납부하는 거고요. 근데 단위가요, 일단은 일 년 단위입니다. 일 년 단위로 신청 연장하되 이렇게 돼 있죠. 대리대출 같은 경우에는 보통 삼 개월 막 이래요. 되게 짧아요. 육 개월마다 막 연장해야 되고 삼 개월마다 연장해야 되고 이러는데 확실히 직접대출이네요. 일 년 단위로 연장 신청하되 신청 연장하되 이십사 년 십일월 대출 원금 상환 예정분부터는 이십오 년 구월까지 남은 기간만큼 신청 및 연장 가능하다 되어 있는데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시겠죠? 자, 요거 한번 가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적용 시점이, 적용 시점이 이십삼 년 사월부터 이십사 년 시월까지인 거예요. 그럼 기존의 만기가 있을 겁니다. 거기에서 일 년 단위로 최대 이 년까지 이제 연장이 가능한 건데, 이게 왜 그러냐면 모든 사업 종료는 이십오 년 구월에 끝납니다. 대리대출 삼 차 만기 연장도 이십오 년 구월까지고요. 직접대출도 마찬가지예요. 이십오 년 구월까지가 이제는 끝이 나는 겁니다. 지원이 여기까지예요. 그래서 이게 왜 그렇다고 했죠? 새출발 기금, 새출발 기금이 이십오 년 구월 요거랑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새출발 기금과 맞추기 위해서 지금 만기 연장 자체가 이십오 년 구월까지로 다 잡혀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 자, 이때까지는 온전하게 최대 이 년까지는 뭐 할 수 있겠죠? 근데 이십사 년 십일월부터는 일 년, 일 년 단위가 안 되잖아요. 일 년 단위가. 그렇죠? 일 년 이하다 보니까 일 개월 단위로 만기 연장이 일 개월 단위로 최대 십이 개월까지 이제 만기 연장을 해주겠다. 뭐 같은 얘기예요. 그냥. 그냥 이십오 년 구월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어, 아시겠죠? 근데 여기에 계신 분들은 최대 이 년까지 만기 연장인 거고, 요거 잘 기억하시면 뭐 크게 어렵지 않게 여러분, 어, 적용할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보겠고, 그래서 연장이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만기 연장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신청 기간은요, 삼월 육일부터죠. 그래서 삼월 육일부터 이십오 년 구월 오일까지예요. 자, 이십오 년 어차피 여기까지니까, 에, 이 사이에는 이제 신청하라 라고 말, 말하는 거고, 뭐 사-, 신청 방법은 좀 유형 따라 다릅니다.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운전자금 온라인 신청이고, 시설자금은 현장 신청이에요. 아, 이거 말씀드리지만은 운전자금이 뭐죠? 운전자금? 운전자금이 뭐예요? 여러분께서 그 경영할 때, 사업할 때 필요한 원부자재 사잖아요. 그죠? 그런 용도로 쓰는 게 운전자금이에요. 한마디로 음, 사업할 때 쓰는 돈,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시설자금은 시설투자죠. 요거는 금액이 좀 더 크죠. 시설투자는. 여러분께서 뭔가 기계를 들어온다든지 이런 거예요. 어, 그래서 시설자금으로 쓰신 분들은 좀 규모가 크신 분들이고, 대부분은 운전자금으로 쓰세요. 운전자금은 뭐예요? 온라인 신청으로 하는 겁니다. 온라인 신청.
자, 잘 기억해 주시고요. 전자약정이에요. 어, 시설자금은 규모가 크다 보니까 대면 약정, 어, 센터에 가셔야 되겠죠. 자, 온라인 신청 방법 가보겠습니다. 소상공인 정책자금 홈페이지 가셔서 로그인 하신 다음에 마이페이지 가셔서 만기 연장 이쪽 선택하신 다음에 신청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대상 대출 선택 가능하고 만기 연장 일 년 단위니까 십이 개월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한번 그 직접대출 받아보신 분들은 음, 아마 다 아시는 내용이겠죠. 아, 아, 요렇게 가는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한번 다시 한번 가볼까요? 자, 여기에요, 여기. 야, 요 사이트에 이제 오시면 되는 거죠. 요 사이트에 마이 페이지에 이제 가보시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요거 마이 페이지에 가보시면 만기 연장 이렇게 나오네요. 만기 연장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요게 이제 들어가시면 된다. 자, 내용은 여기에 떠 있고 삼 차 만기 연장 지원 안내 이렇게 떠 있는 거 확인이 가능하시죠. 자, 근데 유의사항 가보겠습니다. 뭐 공문도 똑같이 있고요. 그냥 이왕 여기 페이지, 아니 그냥 공문 보시죠. <laughs> 공문 볼게요. 자, 유의사항 가보겠습니다. 자, 대출 원금 상환 예정일이 일 개월 미만 남은 경우에만 만기 연장 신청이 가능하다더라. 아, 이렇게 꼭 기억하셔야 돼요. 상환 예정일이 일 개월 미만 남은 경우만 만기 연장 신청 가능한데, 어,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 일단, 일단 상담 먼저 하세요. 먼저 전화 걸어보세요. 전화 걸고 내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 나도 해당이 되는지 이제 좀 물어보시길 권유드립니다. 혼자서 끙끙 앓지 마시고요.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요. 물론 전화 걸기 좀 어렵죠. 어, 상담 전화 하기가 좀 어렵겠지만은 그래도 일단 상담 받아보시면은 요건 조금 그 대표님들이 일 개월 미만 남은 경우에만 되기 때문에 그 저는 그래요. 저는 일단 미리 좀 전화 드려라. <laughs> 예. 이때 기다리지 마시고 그냥 미리 한번 상담을 좀 받아보시기를 좀 권유드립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내 상황이 예정일이 돌아오면, 어, 그때 가서 한번 다시 이제 지원하는 거죠. 미리 안내를 받고. 만기 연장 심사 약정 등 처리 기간을 고려해서 이거 매우 중요하죠. 대출 원금 상환 예정일보다 최소 오 영업일 이상의 여유를 두고 신청하실 필요가 있다. 왜? 이 상환 예정일, 왜냐면 이게 심사 들어가야 되고 약정 다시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 처리 기간이 있을 거 아닙니까? 어, 오 영업일 이상 여유네요. 보통 대리대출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 넘어야 돼요. 한 십 일 정도, 진짜 한 십 일 여유를 가지고 보통 하시거든요. 근데 이건 직접대출이다 보니까 오 영업일 이상 여유를 가지고 어, 하다. 근데 이게 정말로 그래서 오 영업일 딱 놔두고 하면 안 되겠죠. 그 이상, <laughs> 그 이상 좀 충분히 여유를 가지고 미리 신청하시라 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좀 상담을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신청 당일 만기 연장 심사 약정 처리 불가하다. 에, 안 되잖아요. 또는 소급 적용 불가하다. 지나서 적용해달라는 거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꼭 기간, 이거 기간이나 아무튼 그 날짜 좀 맞춰주시겠고, 전화번호는 일삼오칠 음, 종합, 통합 콜센터입니다. 그래서 일삼오칠 번으로 하시거나 아니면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지역센터. 지역센터에다 하시는 게 나아요. 이게 일삼오칠 하면은 한 거의 뭐 전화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지역센터, 각각의 지역 연락처가 다 있어요. 어, 강원, 서울 강원 지역본부, 중부센터, 동부센터 뭐 어쩌고저쩌고 쫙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카페에다 올려드릴게요. 예, 소자공 카페에다 올려드릴 테니까 요거 보시고 본인의 지역센터에 한번 전화를 해보십시오. 예, 그게 나아요. 통합콜센터 하면은 하, 언제 받을지 몰라. 어, 여긴 센터는 금방 받거든요. 예, 그럼 센터는 금방 받기 때문에 쭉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 테니까 또 카페에다 올려드릴게요. 그러니까 보시고 센터 쪽에다가 전화 걸어 보십시오. 아시겠죠? 자, 아, 여기까지입니다. 그 지난 영상 못 보신 분들 위해서 다시 한번 좀 잠깐만 설명드릴게요. 그 옆에 떠 있길래 <laughs> 옆, 옆에 전화 저번에 제가 설명 드렸었죠. 이게 대리대출 하신 분들이요. 대리대출 삼 차 만기 연장 이게 먼저 떴어요, 공문이. 그래서 제가 이걸 먼저 말씀드렸었죠. 근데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이거는 이렇게 기간별로 나와 있습니다. 그죠? 사월 중 상환 예정이신 분들은요, 삼월 이십사일까지는 하셔야 됩니다. 꼭 접수를. 그런데 보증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삼월 십칠일까지는 꼭 진행하셔야 돼요. 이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왜냐하면 영상을 드문드문 보신 분들 있어요. 매일 보시면 좋을 텐데 드문드문 보신 분들은 뭐야, 대리대출 삼 차 만기 연장 들어갔어? 또 이러실 거라고. 근데 당장 사월 중 원금 상환 예정인 경우는 삼월 십칠일까지는 보증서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어, 시간이 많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꼭 여러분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어, 여러분 그 꼭 여러분 정보가 여러분께 힘이 됐으면 좋겠고요. 아까 제가 자막에다가 그 그런 얘기 해드렸잖아요. 한번 볼까요? 그 어떤 거였냐면 휴 다행이긴 한데, 그죠? 휴 다행이긴 한데, 근데 왜 제가 이런 <laughs> 그 처음에 자막을 달았냐 그러면 그 어, 그러니까 만기 연장이라는 게 예전에 대출, 대출 받으신 분들의 그 만기 연장이잖아요. 근데 당장 어려우신 분들 있어요. 또 당장 또 대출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지금 소상공인 분들이 워낙 어렵다 보니까 어, 정부의 대책이 좀 빨리 나와줘야 된다고 보여지는데 어, 앞으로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만기 연장 해주니까 당장 상환이 안 하니까 그나마 좀 한숨 돌리죠. 한숨 돌리겠는데 지금 대출이 없으신 분들 중에서 소상공인인데 당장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앞날이 걱정이거든요, 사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음, 새로운 정책들 또는 소상공인 살려주는 정책들이 좀 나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워낙 지금 소상공인분들이 어려워요. 이게 그냥 제가 그냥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라 지금 금융권에서도요, 되게 우려스러운 목소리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부실화, 소상공인들의 이제 부실화가 현실화되고 있는 부분이에요. 이천이십삼 년도가 제가 봤을 때는 소상공인의 그 부실채권들, 그러니까 빚을 못 갚는 거죠. 어, 이런 것들이 아마 굉장히 사회적인 큰 이슈로 될 겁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계속 만기 연장해주고 어떻게든 어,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새롭게 지금 어려움을 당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지금 당장 새롭게 어려움을 당하신 분들을 위해서라도 뭐 현실적인 좀 대책 좀 나왔으면 좋겠다. 그래서 매번 말씀드리지만, 물론 뭐 물가 때문에 뭐 그럴 수는 있어도 소상공인 위해서 그냥 현금성 지원 한번 더 나와야 되지 않나. 다시 한번 좀 이 자리를 빌어서 좀 목소리를 한번 높여보고요. 어, 당장의 어려움을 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나아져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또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거 있죠. 그렇죠? 잊지 말자. 소급 적용, 손실보상 소급 적용. 그 다음에 손실보전금 사각지대에서 계셨던 분들, 이런 분들 우리가 꼭 잊지 않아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립니다. 자, 우리 여정 가족님들 오늘도 우리 인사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항상 긍정적인 얘기로 해야 됩니다. 오늘도 힘차게, 오늘도 힘차게 말이 씨가 됩니다. 우리가 내뱉는 대로 돼요. 자꾸 자꾸 죽겠다 이러시면요, 진짜 죽을 일밖에 안 생겨요. <laughs> 예, 좋은 일이 일어난다, 좋은 일이 일어난다 그래야지 또 그렇잖아요. 또 좋은 일이 또 실제 일어나고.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또 외쳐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러분께 오늘 좋은 일이 일어날 거예요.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